요즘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현대기아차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인 건 부정할 수 없잖아요. 도로에 돌아다니는 것만 봐도 그렇고 매년 나오는 통계 자료는 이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잘 팔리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라고 여러 번 설명했었는데 약간 반대로도 생각해볼 필요가 있겠더라고요. 최근에 기아가 K4 티저를 공개했죠. 이 차가 좀 재밌는 게 국내에는 아직 출시가 되는 건지도 불확실한 상태잖아요. 그런데도 관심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젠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현대기아차는 그냥 티저 이미지만 공개해도 전국이 들썩여요. 그런데 나머지 르세 KG는 어떤 신차가 나오는지 심지어 신차가 있는지도 잘 안 알려져 있고 출시가 되더라도 신차 효과가 금방 사라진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올해랑 내년까지 르세 KG가 국내에 출시하는 신차를 간단하게 정리해보고 어떻게 차를 팔면 좋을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차부터 바로 살펴볼까요? 쉐보레부터 보면 올해부터 내년까지 예정되어 있는 신차가 총 3종입니다. 의외로 가장 빠른 건 콜로라도 풀체인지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풀 체인지가 됐고 국내에는 도입만 하면 되는 건데 예정 출시일은 올해 4월 1이라고 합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죠? 잘 안 알려졌지만 이미 작년 5월에 국내 인증을 완료했고 원래는 작년 하반기에 출시되는 거였는데 올해로 미뤄진 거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3.6L V6 엔진이 들어갔다면 이번에는 2.7L 4기통 터보 가솔린 모델로 대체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는데 V6 모델보다는 훨씬 경제적이라서 가격과 배정 물량만 괜찮으면 판매량이 꽤 잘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외관도 외관인데 저는 실내 변화가 눈에 가더라고요. 기존 콜로라도는 진짜 트럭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잖아요. 요즘 트렌드와는 완전 동떨어진 디자인이었는데 신형 콜로라도는 센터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실내가 꾸며졌습니다. 디스플레이도 그렇지만 스위치로 디자인된 센터 fascia 버튼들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이쿼녹스 EV입니다. 미국에서 4천만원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고 LG 엔솔의 NCM 배터리를 쓰는 차라서 국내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면 4천만원대에 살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차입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크기인 전기 SUV가 아직은 그리 많지 않아서 얘도 가격하고 배정 물량만 잘 나와준다면 판매량이 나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쿼녹스 내연기관 모델, 얘도 풀 체인지 됐죠. 이 차도 국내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국내 인증 준비도 마쳤다고 하고 멕시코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폭스바겐 제타처럼 초반에 저렴한 가격으로 마케팅을 한다면 충분히 관심을 끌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외관하고 실내 디자인이 기존 이쿼녹스랑 비교하면 훨씬 좋은 수준이라 부정적인 이미지도 탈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은 르노코리아입니다. 최근에 부산 공장을 신차 전략 기지로 만든다는 소식, 그리고 전시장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한다는 소식 때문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 가장 많이 알려진 건 올해 출시되는 오로라 1입니다. 하이브리드 중형 SUV로 나올 거고 내년에 출시되는 건 오로라 2, 얘는 중형 하이브리드 CUV로 알려져 있고 내년 하반기에는 대형 전기 SUV인 오로라 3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국내에서 생산된다는 점이 저렴한 가격을 위한 가장 큰 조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전시장 리모델링에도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높은 판매량을 위한 전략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KGM, 사실 르세 KG 중에선 신차 계획이나 추진력이 가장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당장 4월에서 5월 사이에 토레스 1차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올 겁니다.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내가 토레스 전기차랑 똑같이 바뀔 거고 최근에 진행된 대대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받고 나올 예정이라 적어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때문에 속썩이는 일은 없지 않을까 합니다. 올해 여름에는 가칭 토레스 쿠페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차는 저희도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름이 뭘로 확정될지도 궁금하고 최근에 취재를 해보니까 지금까지 쌍용차에는 없었던 옵션도 추가가 되는 걸로 확인됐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해보도록 하고요. 올해 하반기에는 토레스 픽업트럭이 나올 예정입니다. 좌담회 당시에 2.0 가솔린 터보 엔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지만 아직은 순수 전기 모델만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 상반기 중에는 KR10이 예정되어 있는데 얘를 시작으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 도입도 유력하다고 했죠. 내년 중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도입될 거고 가장 굵직한 차가 아무래도 KR10이기 때문에 마케팅 측면으로 보나 판매 전략으로 보나 KR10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했잖아요. 얘도 중간에 일이 좀 많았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만간 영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사실 기존하고는 다른 게 정말 많습니다. 르노 따로, 쉐보레 따로, KGM 따로 신차가 쏟아졌단 말이죠. 그런데 올해와 내년에는 이 세 브랜드가 동시에 신차 공세를 이어간다는 거라서 평소와는 조금 다른 전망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K4 잠깐 이야기했죠. 국내에 출시될 수 있는지도 불투명한 차인데도 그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잖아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예전에는 한국 시장하고 글로벌 시장을 나눠서 설명했는데 이제는 굳이 그럴 필요도 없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전 세계가 현대기아차 신차에 주목을 하니까요. 글로벌 판매량 3위인 거대 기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현대기아차 전기차가 전세계 시상식을 싹쓸이하고 있다면서요. 13개국에서 48개 부문을 수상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꼭 현대기아차를 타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한 번쯤 현대기아차의 신차 소식이나 수상 소식을 들었을 거란 거죠. 이게 한국 시장만 생각해보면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잖아요. 리세케이지는 이런 현대기아차랑 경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심지어 전세계 판매량은 3위, 한국 판매량은 압도적인 1등입니다. 작년 점유율이 91%를 넘겼으면 말 다 했죠 뭐. 심지어 지금 르세 KG 상황이 그렇게 좋다고 할 수도 없거든요. 르노는 지금 유럽연합에 호소 중입니다. 유럽도 미국처럼 전기차 규제를 강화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르노 그룹이 유럽연합에 무작정 규제만 하지 말고 전기차 보조금하고 배터리 광물 조달 방법 같은 것에서 혁신적인 인센티브를 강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말이 왜 나온 거냐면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 기한을 정해놨잖아요. 그런데 달랑 이것만 정해놓고 대책은 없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벌금을 부과하겠다고 하는 건 전기차 전환의 전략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전기차 판매량에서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가 아닌 이상 대부분이 힘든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이브리드 차로 전략을 전환하거나 전기차 계획을 대대적으로 수정하고 있는데 르노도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거죠. 한국 시장만 보면 잘 팔릴 만한 하이브리드 SUV를 내놓는 거라서 문제가 안 되지만 글로벌 시장에서는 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이건 GM도 마찬가지입니다. IRA의 중심인 미국 브랜드면서 테슬라의 본진에서 테슬라 전기차 경쟁을 해야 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되겠냐는 거죠. KGM이 한국에서 현대기아차랑 경쟁하는 거랑 비슷한 맥락인 거잖아요. 그러니 당연히 쉴 수가 없죠. 신형 볼트는 배터리 화재 때문에 팔지도 못하다가 최근에 나온 블레이저 EV는 소프트웨어 오류 때문에 3개월 정도 판매 중단을 했다가 800만 원이 넘는 할인까지 하고 여기도 지금 여러모로 뒤숭숭한 겁니다. KGM은 최근에 워낙 이야기를 많이 했죠. 이제야 소프트웨어 오류 같은 걸 잡기 시작하고 제대로 피드백을 하겠다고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신차의 상품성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마케팅 전략도 상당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다는 겁니다. 솔직히 르스 KG 중에 쉐보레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굵직한 신차, 그러니까 국내 생산 같은 걸 통해서 확실하게 가성비로 밀고 가겠다는 신차도 없고 GM에서 한국에 투자를 많이 하겠다는 공식적인 발표도 없는 상태라서 생산 기지로 활용하겠다는 건지 판매 시장으로서 중요하다는 건지 불확실하단 거죠. 그런데 르노랑 KGM은 방향이 비교적 명확하다고 해야 할까요? KGM은 최근에 따로 영상을 다뤘으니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소비자랑 소통하는 게 무기가 될 때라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시작된 대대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캠페인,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작입니다. 소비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걸 신차 개발 과정에서 직접 반영하는 걸 모두 이벤트화하는 거죠. 회사 입장에선 일종의 퀘스트 같은 느낌이고 소비자들 입장에선 이게 KGM만의 이벤트처럼 느껴지도록 해야 한다는 건데요. 예컨대 다음 신차가 하나 예정되어 있어요. 회사에서 발표를 하는 거죠. 지난 신차에서 이러이러한 부분 때문에 차주분들께서 불편함을 많이 호소하셨습니다. 여러 개발 과정을 거쳐 해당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차주분들만을 위한 새로운 업데이트 내지는 옵션 추가가 있을 예정입니다. 바로 다음 신차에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으며 다른 차종들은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걸 매년 해주는 겁니다. 초기에는 문제를 바로잡는 느낌이라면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는 테슬라처럼 깜짝 옵션 추가라던가 연휴 같은 때에 이벤트 같은 기능을 추가해주는 게 되는 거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조만간 김승현 편집장이 시승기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르노코리아는 최근에서야 방향이 명확해졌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생산 기지로만 활용할 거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대부분이 공장 활용과 투자에 대한 이야기뿐이었으니까요. 그러다가 이걸 뒤집은 게 전 시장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한다는 거였죠. 이건 이제 판매 시장으로서도 역할을 키우겠다는 거니까요. 르노코리아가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은 간단합니다. 보기 좋은 디자인, 그리고 이런 디자인의 하이브리드 신차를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걸 굉장히 열심히 어필해야 할 겁니다. QM6 LPG 모델이 가성비의 힘을 증명했고 지금은 이제 중국 지리차랑 개발한다는 것 때문에라도 이 전략을 무시하면 안 되는 시기가 됐다고 봅니다. 세 브랜드가 동시에 신차 공세를 하는 게 드물거든요. 아마 르노는 SM6, 쉐보레는 말리부, 그 당시 쌍용차는 티볼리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나온 이후로 처음이라고 보는데요. 거의 월드컵 수준의 기다림이 있었고 쉐보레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르노랑 KGM은 비교적 확실하잖아요. KGM은 이미 그렇게 움직이고 있고 르노코리아는 이제 계획을 구체화해서 움직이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 올해는 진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선택지가 많아야 소비자들이 좋은 건 당연한 거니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